쓰리디 누르면, 네, 쓰리디 누르면 요 데이터에 대해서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위에서 볼 건지 이렇게, 예, 첫 번째, 두 번째 스팟이 굉장히 일정하게, 예, 예, 나오는 걸 보고, 예, 그다음에 샤프트 로테이션도 같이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위에서 봤을 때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예, 템플릿으로 해서 예, 어떻게 갔느냐.
음.
예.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원래는 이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네.
네.
약간 이렇게. 네. 그러니까, 네. 이거 이제 템플릿의 각도를 조절할 수도 있죠.
음.
그죠? 네. 이거를 이제 더, 예, 예, 아크를 이제 조절, 예, 조절할 수도 있죠.
아, 아크형으로 더 많이. 음. 음.
그 패턴에 따라서 이제 이거 설명을 좀, 아까 트레이닝 모드로 딴 주면은 트레이닝 모드에서 이것도 같이 할 수도 있는 거죠. 이해를 돕기 위해서는 이제 뭐 선수들하고 비교할 때 이거 이제 compare 해가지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유러피안 투어, 뭐 로드, 이런 색깔이 이제 틀리죠. 두 개를 같이 비교해 주는 거죠. 내가 친 거, 그다음에 프로가 친 거 같이, 예, 같이 그것만 같이 보여주세요.
음.
활용은 다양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네요.